안녕하세요. 자, 누나와 큐어의 액체 괴물 만들기가 시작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와!
안녕, 누나.
안녕. 큐어예요.
오늘은 이 시크릿 주즈 립스틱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go go go.
바로 오늘은 수제 액괴, 립스틱 수제 액괴고요.
재료는 한번 먹을 수 있는 액괴니까 괜찮아요.
네네.
자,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립스틱.
끝! <laughs>
립스틱은 꼭 필요해. 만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해. 다른 친구들도 해도 돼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지금 두 통을 든 립스틱.
미리 짜놓은 거예요. 자, 한번 섞어볼게요.
와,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진짜 예쁘다.
한번 늘려주세요. 제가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 잡아주세요.
네.
두 개로 철판처럼.
오! 누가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흐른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이제 제가 다시 잡아볼게요.
자, 아까 전에
슈!
큐어님이 한 게 좀 흘렀으니까 눈에 제가
잠깐 한번 멈출게. 계속 이어서 섞어주세요.
네.
뭐 진짜 너무 색깔 예쁘지 않아요? 이제 먹어봐야겠죠? 이렇게 뭐 이제 먹어야죠.
아직이에요.
좀 된 것 같아요.
아니에요.
한번 늘려보세요. 쭉. 우와! 얼만큼 늘어나지? 대박 대박 완전 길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엄청 슬라임 같아요.
슬라임 완성도.
자, 아, 설탕을.
좀 완성하기 전이에요, 그래도. 그럼 너무 맛있죠? 설탕 가져오신대요. 그동안 저 섞어고 있을게요. 자, 섞어고 있을게요. 네.
자, 소금을.
자, 소금을 넣는데요. 액괴에 소금을 넣는다고요?
자, 넣고.
우와, 우와, 진짜, 진짜 소금 넣었어. 좀 더 넣으세요. 맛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너무 짜면 안 돼.
조합이 좀.
오, 얘가 점점 빨개지면서 맛있어지고 있어요.
자, 이제 그러면은 소금 좀 더 넣을까요? 이번엔 제가 넣어볼게요. 잡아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자, 소금을 슉슉슉.
오!
슉슉슉 한번 섞어볼게요.
네, 됐습니다. 젤리에 좀 많이 넣어주세요. 계속 숟가락에만 넣으면 잘 안 떠지잖아요. 좀 천천히 하시면 안 될까요? 자꾸 그립이.
아니에요. 빨리 해야 돼요.
네.
근데 왠지 맛 없을까요? 맛있을까요?
저기 흐릅니다. 흐릅니다. 저기 흘리고 있습니다.
어디요?
흐르고 있습니다. 저기, 저기, 저기.
아, 괜찮아요. 어차피 나중에 닦을 거잖아요. 자, 근데 먹어보고 인사 빨리 해야 돼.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아, 잠깐만, 조금만 더 넣자.
자, 그 다음에는 우리 먹어봅시다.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이제. 잠깐만.
또 넣어요? 그래, 마지막으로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먹어봅시다. 누가 먼저 먹어볼래요?
일단 섞을게요. 어우, 짜요, 짜요, 짜요.
<laughs> 네, 먹어보세요.
아우, 짜요. 여러분, 소금은 그냥 먹으면 안 됩니다. 너무 짭니다.
이게 사실은 립스틱이 딸기 맛인데. 자, 먹어보세요.
잠깐만요, 이게 제대로.
저 숟가락 긴 거.
이제.
빨리 먹어보라니까요.
얘 소금 숨겨, 소금 숨겨. 이거. 이거.
자, 먹어보세요. 과연 액괴의 맛은?
요, 두근대는 순간인데요.
야, 고개 들어. 그래야지 내가 입까지. 자, 먹어보세요. 저 먹었어.
맛있는데요?
그래서 그럼 한번 먹어봐야죠.
더 맛있는데요?
보여주세요.
저 다 새콤달콤해요, 저도.
못 마시겠네.
야, 너무 맛있는 거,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건 진짜 상상할 수가, 오.
해주세요. 입까지만 보여줘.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참고해서 고이테라고 치면 나옵니다. 이제
방금은 고이텍 아니고요. 이름은 그 우리 이름이에요. 루나 큐어.
루나큐어. 자, 그럼 안녕.
안녕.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짱.
한번 해보세요.
짱짱.
안녕.
안녕.